안녕하세요, 프리티콘입니다. 오늘은 얼어붙은 얼음 동상 예능 효과와 대자막용 얼음 박스, 그리고 얼음 자막바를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사용하기 쉽게 배경이 투명한 PNG 이미지 파일로 제작되었습니다. 먼저 얼어붙은 동상처럼 만들어주는 예능 효과입니다. 하나 그리기도 쉽지 않아서 여러가지 동작을 준비하지 못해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가장 사용하기 좋은 구도인 버스트 샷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최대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세 가지 버전으로 준비해보았는데요. 얼굴 위주로만 잘 보이게 사용하고 싶으면 얼굴만 뚫려있는 2번 소스를 사용하시면 되겠고, 전체적으로 잘 보이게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3번 소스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1번 소스는 아무것도 뚫려있지 않는 깨끗한 상태의 소스인데요. 필요한 영역만큼을 자유롭게 직접 잘라서 사용하시거나 투명도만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편집 프로그램에서 작업하셔도 되고 포토샵에서 추가 작업을 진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대자막용 얼음 큐브인데요. 크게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세 가지 모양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똑같은 모양만 있으면 이상하니까요. 보통은 네 글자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겠지만 다섯 글자나 여섯 글자도 사용할 수 있으니 조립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각각의 개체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얼음 큐브도 포토샵에서 간단하게 각도 조절이라든지 가로 세로 비율을 조금 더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얼음 자막바인데요. 여름에 쓰면 시원하고 겨울에 쓰면 더 추워 보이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네, 얼음 자막바입니다. 꼭 필요하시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신 소스들은 더보기에서 소스를 다운받을 수 있는 다운로드 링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